이발 소장님, 얼른 도망치세요. 무시무시하게 쫓아오고 있어요.
나도 같이 가요.
도대체 뭐가 나오려는 거야?
아, 뭐지? 오버쿡드인가?
아크 서바이벌이잖아?
아크 서바이벌이잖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팀 게임을 재미있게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6월 둘째 주 매주 할인 영상입니다. 오늘도 멋진 소식들로 준비했습니다. 무료 게임부터 보시죠. 뿅! 먼저 험블 번들에서 15일 새벽 2시까지 스네이크 패스를 무료로 배포 중이네요.
네, 귀여운 뱀 게임이네요.
굉장히 화려한 뱀이네요.
네, 역시 라이브러리에 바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되면은 키가 사라져요.
그리고 에픽스토어에서 6월 19일까지 사무라이 쇼다운 네오지오 컬렉션과 저번 주에 못 받아서 아쉬웠던 아크 서바이벌을 이번 주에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네, 일주일 뒤로 밀려가지고 나왔네요.
다행입니다. 그래도 조만간 나와줘서. 마지막으로 유비소프트에서 여름 할인이 시작됐습니다. 18일까지 진행 중이고요. 많은 게임들 할인 중이니까 들러보시면 좋겠네요.
네, 지금 대형 배급사로는 EA랑 유비소프트가 할인을 시작하고 있는데 EA 같은 경우는 할인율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리진에서 구매를 하시든 아니면 스팀에서 구매를 하시든 둘 다 할인율이 그닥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고, 유비소프트 같은 경우는 구매할 만하네요.
두 플랫폼 모두 18일까지 진행하고 있어요. 그럼 바로 게임 속에 들어갈게요. 이야, 이 게임 이발 소장님 기억나십니까?
네, 기억나죠?
예, 진짜 우리 채널 초창기에 플레이 했었죠? 봤던 분들 있으려나? 플레이어들끼리 협동해서 제드라고 불리우는 좀비 웨이브를 막아내고 살아남는 게임이에요. 킬링 플로어 2는 스팀 정가 32,000원이고요. 26일까지 67% 할인해서 10,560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글 지원도 되고요. 무엇보다 주말 동안 무료 플레이니까 잠깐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장르는 slasher, 좀비 협동, gore, FPS, 생존, bullet time입니다.
네.
멀티 협동으로 몰려오는 좀비들을 죽이면 되는 게임이에요. 디펜스와 보스 레이드가 절묘하게 잘 어우러진 게임이다. 근데 뭐 업데이트도 꾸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한 뒤로도.
그렇죠. 저희가 못 해봤던 컨텐츠들이 추가된 것 같아요.
네, 게임 플레이는 플레이어들이 협동하고 몰려오는 좀비 웨이브들을 클리어하면서 진행을 하다가 마지막 보스전까지 레이드를 성공하시면 되는 단순한 게임입니다. 몰려오는 물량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팀원 간의 협동이 중요하고, 또 좋은 공간을 찾아서 문을 막 용접하고 버텨봐도 얘네들이 결국 부수고 들어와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위치를 이동할 수밖에 없다.
좋은 자리를 찾아다니면서 게임을 플레이해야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웨이브마다 디펜스 위치를 찾아서 이동하고 팀원들과 협동해서 막아내는 이런 디펜스 게임으로서의 재미가 꽤나 쏠쏠하다.
타격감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네, 두 번째는 보스 레이드의 재미가 있는데 역시 협동하는 맛인데 보스가 꽤나 강력합니다.
저랑 이발소장님 둘이서는 못 깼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서로 이제 맞아주면서 플레이어마다 다양한 병과와 찍은 스킬에 맞게 팀플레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장점으로는 다양한 병과와 스킬들이 있어서 찍는 맛이 있습니다.
그쵸?
스트레스 푸는 킬링 타임용 게임으로는 최고봉 중에 하나인데 음악도 되게 신나요. 그래서 웨이브 몰려올 때 음악도 틀어주고 신나는 거.
굉장히 어두운 락, 신나는 락 음악이 나오죠, 계속.
그렇게 좀비들을 죽이는 재미가 쏠쏠하고 이게 총이 에임이 없기 때문에 좀비의 피가 튀는 게 곧 우리의 에임 표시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신나게 쏴제끼면 되는 게임이다. 단점으로는 플레이가 단순해요.
그쵸. 그냥 몰려오는 거 맞고 보스 잡고 이 정도가 끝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금방 질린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전화를 해야 하는데 총구석이라 폰이 안 터지네요. 전화를 하기 위해서 섬의 정상까지 올라가고 싶어하는 작은 새가 되어서 섬 곳곳을 탐험하면서 무사히 정상까지 올라가서 원하는 전화통화를 하게 해주는 게임입니다. 과연 누구와 전화를 하고 싶은 걸까요? 어 쇼트 하이크는 스팀 정가 8,500원이고요. 스팀에서 할인하고 있지는 않고요. 어제 소개해드린 1,500여 개의 인디게임 번들의 구성품으로 들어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게임을 해봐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감히 추천을 드리는 게임이고요. 한글 지원은 없지만 패치가 있으니 적용할 수 있어요.
네, 구매하셔도 스팀에 등록하는 게 아닙니다.
그쵸?
그냥 직접 DRM free 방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는 거고 5달러에 1500개 이상의 게임을 구매하는 번들인데 자세한 내용은 어제 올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게임만 사기 위해 5달러는 뭐 그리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그죠?
다만 여러 다른 게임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번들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 게임이 스팀 최저가가 25% 할인을 했었거든요.
네, 게임 하나만 봐도 더 싸다.
그게 5달러가 넘습니다. 그치?
하지만 에픽에서 뭐 무료 배포를 했던 이력이 있는 거죠.
그쵸?
게임 설명 들어가자면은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힐링 게임이다.
힐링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들.
장르는 어드벤처, 오픈 월드, 캐주얼 게임인데 플레이 타임이 매우 짧아요. 엔딩만 목표로 달린다면 1시간만 뭐 좀 넘게 플레이를 하면은 모두 다 엔딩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짧은 게임. 그래서 게임 목표가 있긴 해요. 산 정상까지 올라가면 되는 게임인데 이게 같은 번들에 셀레스트라는 등산 명작 게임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러모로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이 난이도가 훨씬 낮죠.
셀레스트는 이제 어려운 게임이에요. 조금 플랫포머 메트로베니아이기 때문에 장르 자체가 일단 어려운 장르고 얘는 말 그대로 힐링으로 그냥 5세부터 한 90세까지는 다 가능합니다. 플레이가.
제가 이 게임을 이발소장님이 추천해줘서 했잖아요.
네.
나는 얘가 나를 무슨 응애로 보는 줄 알았어. <laughs> 뭐 애기들 게임을 추천해줘서. 근데 해봤는데 정말 가슴이 뭉클해지고 따뜻해졌습니다.
저 한 5살부터 90살까지는 다 가능해요.
다들 뭉클해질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변 지인들에게 추천을 해줄 수 있고 뭐 엔딩을 보기 위해 달리는 게임은 아니에요. 그냥 돌아다니면서 마을 주민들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다 돌아봤으니까 산에 올라가 볼까 해서 올라가면 되는 게임.
맞아요.
그 정도로 부담 없는 여러분들이 일상에서는 아마 느끼지 못하는 묘한 성취감과 함께 가슴이 따뜻해질 수 있는 게임입니다.
엔딩만 보려고 달리면은 못 느낄 게 많을 겁니다.
네, 이게 누구나 즐겁게 할 만한 게임이기에 따로 장단점은 말씀 안 드리겠고, 여러분들이 게임을 처음 키면은 트레일러 영상처럼 화질이 안 좋은 게 나올 거예요, 아마.
아, 맞네요.
그래서 해상도 키우는 설정 말고 또 텍스처가 화질이 좋은 걸로 올려줘야 돼요, 설정에서.
그쵸?
그러니까 해상도 설정도 뭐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따로 화질 설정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설정을 올려주시면 돼요. 어제 이 번들 영상을 저희가 올렸는데 뭐 별 이상한 어그로들이 막 다 끌려가지고 막 정치 얘기부터 이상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좀 바보라서 정치 잘 모릅니다.
저희는 그런 거 별로 관심 없고요. 이제 살 분들은 사시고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그냥 안 사시면 돼요.
그쵸? 두 게임으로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스팀에 출시했네요. 아름다운 그래픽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진 저니가 스팀에 출시한 기념으로 7월 10일까지 25% 할인해서 11,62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인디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한글 지원도 돼요.
네, 스팀에 오기까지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린 게임이에요. 그래서 콘솔 독점으로 남아있다가 한참 뒤에 에픽스토어에서 또 1년을 살다가 결국 스팀까지 왔습니다.
긴 여정이었네요.
네, 말 그대로 게임의 제목처럼 긴 여정, journey가 끝나고 도착을 했어요. 이 게임 역시 아까 했던 그 A Short Hike처럼 짧은 플레이 타임의 힐링 명작 게임이기 때문에 굳이 저희가 이야기를 해봐야 스포밖에 안 되고요. 직접 플레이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볼륨 높이고 화면 최대로 해서 플레이하시면 감동이 배가 될 겁니다. 저주로 인해서 몸이 침식되어가는 주인공이 되어서 인류와 자기 자신을 구하기 위한 액션 게임이에요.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가 16일까지 40% 할인해서 29,880원에 판매 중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 롤플레잉 게임이고요. 한글 지원도 돼요.
네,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고전 메트로베니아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솔직히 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향수에 젖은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장르 자체가 이제 메트로베니아 매니아들만 하는 게임인데 그 메트로베니아라는 장르의 완성도 면에 있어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 같고요.
그죠?
말했다시피 메트로베니아 장르로서는 훌륭하지만 다만 나머지 이제 스토리와 조작감에 치명적인 단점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별로였는데, 고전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고전적인 스토리와 조작감이 같이 부활을 한 게 저로서는 마이너스 점수지만, 이제 옛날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옛날 게임의 불편함에 익숙한, 그래서 이것도 거의 뭐 망령이죠.
네, 그쵸.
고전 게임의 망령 분들은 재밌게 플레이하실 겁니다.
옛날의 장점과 현대의 장점이 잘 배합되어 있다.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 게임의 편리함에 이제 익숙하신 분들은 힘들 수도 있어요.
라떼는 말이야 하시는 분들이 좋은 점수를 준 것 같죠? 나는 내가 이 게임을 이렇게 오래 열심히 할 줄 몰랐습니다. 마지막은 식물대 좀비 고티 에디션이에요. 스팀 정가는 5,000원인데 7월 10일까지 80% 할인해서 단돈 1,000원입니다. 디펜스 게임이고요. 아쉽게도 한글 지원이나 패치는 없네요.
네, 오늘 뭐 평가 좋은 게임들을 많이 합니다.
이것도 압도적.
역시 추억의 게임이지만 이거는 누구나 재밌게 할 수 있는 디펜스 게임이다.
맞다.
네, 아직까지 뭐 사실 불호라는 사람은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그쵸.
킬링 타임용으로는 최고의 게임이고, 제가 보고 웃겼던 스팀 평가가 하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코로나 사이버 강의와 최적화된 게임이다.
뭡니까?
이 게임은.
아, <laughs> 맞네요.
그러니까 최고의 장점이 코로나 사이버 강의와 연동이 된다. 그러니까 같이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이것도 저희 이제 학창 시절에 이렇게 조그만 그거 뭐라 그래? 아이팟이라 그러나?
저는 못 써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뭐 그런 거 있어요.
아이패드는 요즘 건가요?
네, 조그만 거야. 그런 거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이런 거 게임을 현실 강의와 같이 크로스 플레이를 하시는 우리 학우분들도 계셨죠.
온라인 강의 하시면서 롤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공부도 해야 되니까. 그런 분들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왠지 귀여운 게임들이 많았네요.
그러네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